아침 말씀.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. 출애굽기 15장 3절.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? 같은 사람에 대하여 여러 사람에게 물어보면 각 사람의 대답이 다를 수 있습니다. 그 사람과의 관계, 경험, 함께했던 상황이나 시간에 따라 느낌과 평가가 달라질 것입니다. 하나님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도 각자의 믿음의 크기와 체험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 앞에는 바다, 뒤에는 성난 파도처럼 자신들을 해치려고 달려드는 최강의 군대가 보일 때 이스라엘은 꼼짝없이 죽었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. 그때 하나님께서는 바람으로 바다의 길을 만드셔서 건너게 하시고, 바닷길까지 쫓아오는 애굽 군대는 다시 물을 합치게 하셔서 수장시키셨습니다. 이 모든 광경을 바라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을지 상상해 보십시오. 목이 터져라 소리를 지르고 춤추고 서로 부둥켜 안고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을 찬양했을 것입니다. 그때 그들은 하나님을 전쟁의 하나님 용사라고 고백했습니다. 이 밖에도 성경에는 여러 사람들이 자신들이 경험한 하나님을 자신의 언어로 표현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일하시며 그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은 자신들이 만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어제가 다르고 오늘과 내일이 다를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황에 맞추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을 기대합시다. 그리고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분이라고 고백하고 선포합시다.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날들 되시길 축복합니다.